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카메라 프렌즈의 프렌드입니다. 저는 영상 기자재 전문 업체인 호루스벤누 직원이에요. 저는 지금 출근하고 있는데 제가 이따가 저희 회사 제품 중에 가장 잘 나가는 제품 하나를 리뷰를 해볼 거예요. 여러분은 삼각대 보실 때 뭐부터 보세요? 뭐 안정성도 있을 테고, 아니면 휴대성이 간편한 걸 수도 있을 테고, 아니면 뭐 버티컬 삼각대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오늘은 제가 저희 회사에 삼각대 종류가 아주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제일 제가 생각했을 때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삼각대를 한 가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지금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뒤에 보이세요? 네, 오늘 가지고 왔어요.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얘예요. 제가 이번에 피엔아이 박람회에 참가했었는데 거기서 제일 잘 팔린 모델 중에 하나거든요. 어, 이 제품 이름은 에프엑스 지이팔이에요. 최대 높이는 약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예요. 보시면 이 정도 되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제품하고 같은 라인인 G, 지삼십이, 지삼십육 제품 백칠십, 그리고 백칠십육 정도 되는 길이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제품은 제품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지이팔, 이십팔 밀리미터의 구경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같은 라인인 지삼십이, 지삼십육 제품도 각각 삼십이 밀리미터, 삼십육 밀리미터의 구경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총 사 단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가장 특징이 되는 부분은 traveler folding. 여기 보이는 빨간색 버튼을 누른 다음에 올리면 끝까지 올려서 가방 속에 넣으셨을 때 총 길이가 사십삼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볼 헤드 포함하더라도 충분히 가방 속에 넣고 다닐 수 있는 길이에요. 이 제품은 십 엑스 카본으로 만들어졌고요. 카본 제품인 만큼 무게가 상당히 가볍다는 장점이 있어요. 지이팔의 무게는 일 점 이일 킬로그램예요. 그리고 지삼이는 일 점 사 킬로그램대, 지삼십육은 일 점 육오 정도예요. 그리고 이 제품의 최대 하중은 이십 킬로그램예요. 그리고 지삼십이는 이십삼, 지삼십육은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예요. 네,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모래를 걸 수 있는 고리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G 시리즈의 특징 중에 하나가 다리 하나를 떼서 monopod로 사용할 수가 있으세요. 지금 제가 떼볼게요. 이렇게 하나만 떼서 여기에 볼 헤드를 달면 monopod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. 이상으로 오늘의 첫 번째 리뷰 에프엑스 G 시리즈 리뷰를 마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